네, 오늘은 쿠키3 airdrop 작업해 볼 건데, 마케팅파이 프로토콜이라고 하는데 일단 트위터 팔로워는 굉장히 많습니다. 자, 사이트 오셔서 지갑 연결해 주시고, 자, 여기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퀘스트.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지갑을 연결을 해주시고, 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팔로우 해라. 자, 이런 식으로 미션을 하나하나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미션들을 다 깨주시면 되겠습니다.